응? 응? 음. 이렇게 한참 걸려?
좀 커, 저번에 왔을 때보다 조금 크네요.
음.
네.
손바닥 이렇게 대봐봐. 몇 센치 정도 되는지. 어, 키, 어, 킵은 될 것 같긴 한다.
음, 십오 센티미터?
확실하게 먹어도 될 정도 사이즈 아니면 놔주자.
네.
던져.
잘 가라.
살짝. 그 배 바짝 붙여서 또 나왔니?
아, 그 정도였어요.
음.
네. 저쪽 가로등 쪽에다 뱉었어요.
그냥 또 릴링만 했어?
뭐, 음.
몇 그램 쓰지 너?
저 이거 일 점 오요.
일 점 오? 되게 무거운 거 쓰네.
네, 표층이.
음. 표층에 있는 것 같아. 표층에서 빠르게.
네.
그 낚싯대 첫 개신가?
네.
어떠냐 느낌이?
어,
확실히 전용 때 같은 느낌이 들어?
네, 확실히 떨.
응?
이거
황어 아니야? 황어. 대부분 내항에 들어와 있는 큰 애들은 황어야. 어휴, 뭐 이렇게 커? 황어인가? 줄 끊어줄 텐데 저 정도면. 어, 황어예요?
모르겠어요, 뭔지. 황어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황어가 아니면 저렇게 긴 게 없는데.
점 있는 거 봐서 농어. 여기 농어 있어요?
농어는 잘 안 나오는데.
점 있는 게 농어 아니에요?
예. 점 있었어요?
예.
잘 어떻게 해야 되나요? <laughs>
농어가 들어왔어?
네?
가서 볼 걸 뭔지.
떨궜나?
나도 왔다.
오, 나이스.
뭐지? 아, 이거는 농어는 아닌데. <laughs> 농어는 아니고요. 귀여운 볼락이 나왔네요. 젖볼.
놔줄 거니까. 음. 방생. 진짜 농어였을까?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
네?
그러게, 강릉엔 농어가 갑자기 확 붙었다고 그러긴 하던데.
맛있게 건져보시고요. 따라 따라.
그렇지. 물었어, 물었어. 뭐지? 볼락인가? 오, 메탈 육 그램 쓰는 데나? 어, 힘을 안 쓰네. 뭐가 질질 끌려와. 오, 어, 작아.
볼락이에요?
너무 작다. 와. 예, 메탈. 정확히 물었네. 아, 이게 메탈은 다 좋은데 이게 문제, 이게 문제네. 놔주고 싶어도. 야, 어떻게 근데 이렇게 조그만 게 <laughs> 깬다. 그렇지. 오, 이건 좀 센데? 아니, 뭐 초반에만 그러고 왜 안. 오, 나이스.
볼락 아니에요 또?
어, <laughs> 볼락.
왜 타는 게
야. <laughs> 예, 육 그램짜리 메탈. 젖볼이 또 나왔습니다. 방생 사이즈.
십육 킬로그램 잡아보시고요. 십육 킬로그램.
<laughs> 재밌네. 뭐 이것저것 안 가리고 그냥 뭐 지나가면 막 때리나 봐 그냥. 아, 근데 초반에만 딱 힘쓰고 그 다음에 힘을 못 쓰네. 메탈은 왜 그런지. 처음에만 바이트 딱 했을 때 후둑후둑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메가리가 없어.
잡으셨나요?
그냥 볼락 새끼들 몇 마리 나왔어요 그냥.
아, 그 볼락 새끼들이죠?
<laughs> 예.
놀래미 이런 거 아니죠?
예. 저희 볼락 잡으러 왔어요.
아, 그래요? 그거 뭐예요?
예.
그거 뭐 어떻게 한 거예요, 그건? 볼락 잡아서?
볼락.
아, 메탈을 조금 더 가벼운 걸로 바꿔봤습니다. 아깐 육 그램, 지금은 삼 그램. 예. 다미끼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이게 축광이 되나 모르겠네. 한번 씌워보고. 오, 되네.
어, 몇 선상 한번 갈까요, 저?
나이스. 어디?
선상 여기 올라갔어?
야, 거기가 포인트인데 거기로 올라가면 뭐해.
네?
거, 여기가 포인트인데 지금.
저거 뭔데? 혹시 큰 거?
에휴, 내가 지금 멀리 던져봤잖아. 오, 오, 아유. 아, 이건, 아, 끊어졌어? 이런,
왜요?
아유, 아이씨. 아, 이건 컸는데. 아이, 헐.
몇, 몇, 뭔데요?
아, 이 파운드밖에 안 돼.
아,
<laughs> My God.
그럼 라이트 아니에요, 지금 그거요?
어, 라이트 때.
어, 라이트.
아, 그거 비싼데 메탈 그거, 씨, 다 미끼 거. 아유. 아휴, 귀찮아도 쇼크리더를 다시 묶어 써야지. 이 파운드를 쓰고 앉았니. 아유. 그리고 큰 걸 잡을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, 응? 이 귀찮은 낚시꾼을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저기요.
게을른 낚시꾼은 대물을 잡을 수가 없어. 아, 이게 라이트 게임이 되게 재밌어. 막 헤비하게 막 하는 것도 뭐 재미도 있지만 되게 가벼운 채비로 잡아내는 게 되게 좀 묘미가 있다니까. 빠르게. 남들보다 빠르게. 누구보다 빠르게. 빠르게. 빠르게 해도 반응이 없고. 카운트를 하나, 둘, 셋, 쉬고. 오, 그렇지. 아, 뭐냐? 어? 얘는 힘, 볼락은 아닌, 볼락인 것 같네. <laughs> 초반에는 막 힘을 쓰다가 왜 힘을 못 쓰냐, 이렇게. 막 달려오네.
혼나기죠.
예. <laughs> 아, 참. 사이즈가 아쉽네, 다.
아, 좋네.
예.
거의 그만.
이, 왜 이런 놈들이 메탈을 막 때려? <laughs> 어우, 아유, 근데 이거 메탈을 쓰니까 얘네 이거 빼주기도 힘드네. 아주 정확히 잘 물었네. 자, 볼락.
오늘 많이들 들어오셨네.
오케이, 걸었어. 뭐지? 아, 이게 초반에는 되게 큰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또 젖볼이 하나 나왔습니다. 오늘 쓰고 있는 낚싯대는 피닉스사에서 나온 예, 칠 점 육 피트 라이트대 쓰고 있습니다. 아이, 귀여워. 큰 놈인 줄 알았네. 야옹. 야옹아?
좀만 기다려.
이 라면 면발을 안 먹네?
잡아서 한 마리 줄게.
야옹. 그래도 뭐 몇 마리 잡는 거 잘 찍었네.